네, 오늘은 가정법 완벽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가정법 굉장히 어렵죠, 그쵸? 몇 분만 투자하시면 가정법 지금까지 어려웠던 내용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법 어렵지 않아요. 가정법은 여러분께서 핵심을 알고 계셔야 되는데 그 핵심이 바로 두 가지입니다. 어, 거두절미하고 바로 핵심으로 들어갈게요. 자, 첫 번째 가정법을 보시면 가정법이 영역이 이 섹션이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어, 하나는 조건절이고요. 하나는 주절, 내가 진짜 말하고 싶은 주절, 메인절이라고도 해요. 조건절, 주절, 주절, 조건절로 나눠져 있습니다. 절이 두 개 등장한다는 말은 주어 동사 컴마 주어 동사 컴마가 문장이 두 개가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일단 요걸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그리고 저도 학창 시절에 배웠던 그 표현 있죠. 이 몸이 새라면 너에게 날아갈 텐데, 이 몸이 새라면 if I were a bird, 조건이죠. 그쵸? 너에게 날아갈 텐데 내가 말하고 싶은 main clause, 주절이라고 합니다. 주절은 I would fly to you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께서 두 번째 핵심을 알아야 되는데 가정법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핵심이 바로 시제입니다. 시제. 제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해놨죠. 그쵸? 앞에 조건절에는 동사가 were가 됐고요. 그 다음에 주절에서는 would가 되었는데 이거는 왜 그런지 여러분께서 아셔야 됩니다. 자, 가정법의 핵심은 말하고자 하는 그 당시 시제에서 시제를 한 시제 뒤로 당겨서 표현합니다. 아, 이게 뭔 말, 뭔 얘기예요? 네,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지금 보세요. 내가 지금 새가 아니기 때문에 너한테 날아갈 수가 없다잖아요. 자, 그럼 이거는 가정법? 그렇죠. 현재를 말하는 거예요. 맞습니까? 어, 원래는 if I am a bird여야 되는데 내가 지금, 지금 새가 아니야. 그러면은 뭐예요? 시제는 어떻게 표현해? 어허, 가정법 과거가 와야 된다는 거죠. 맞습니까? 지금 현재를 얘기하기 때문에 어, 뭐가 왔어요? 어, if I were, 현재를 뒤로 당기면 과거 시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가 지금 과거예요. 얘가 과거가 됐다는 말은 아, 이거는 지금 가정법 현재를 얘기하는구나 라고 반대로 생각할 수 있, 있으셔야 됩니다. 여기서 헷, 여기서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결국에 if절에서 were가 나왔다는 얘기는 얘는 지금 어떤 상황이야? 그렇죠. 현재를 가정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거를 가정법 과거라고도 어떤 사람은 표현하는데 이렇게 되면 헷갈려요. 자, 비동사가 were가 나왔다는 뜻은 현재 사실을 가정한다. 현재 사실을 반대로 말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다시. 자, 그래서 if I were a bird, 원래는 if I am a bird인데 뒤로 당겼으니까 아, 내가 지금 새가면 새가 아니기 때문에, 혹은 내가 지금 새라면 나는 너에게 날아갈 텐데 날아갈 수가 없어. 여기서도 어, will의 과거인 would가 나왔어요. I would fly to you. 됐습니까? 자, 그럼 나왔습니다. 가정법 현재의 기본 공식은 뭐예요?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비동사는 were. 그쵸? 일반 동사는 ed. 불규칙인 경우에는 그 불규칙 동사의 과거형을 써주고요. 자, 주절에서는 주어 써주고 would 다음에 동사 원형. would 다음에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래서 가정법 현재의 기본 공식인 if 주어 were 혹은 ed 컴마 찍고 주어 would 동사 원형이 되었습니다. 이 규칙을 적용했기 때문에 과거는 쉽겠죠, 그쵸? 내가 새였었더라면 나는 너한테 날아갈 수 있었을 텐데, 그쵸? 아, 내가 로또 그거 샀었더라면 당첨, 혹은 내가 그 로또 당첨됐었더라면 나 페라리 뽑았을 텐데, 혹은 내가 뭐 강남에 집을 샀을 텐데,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쵸? 로또를 산 거는 그거보다 더 과거고, 어, 그 어떤 집을 살 수 있었던 건 그 과거 이후에 일어난 일이니까 if 다음에 주어 had pp 써주고요. 주절에서는 I would have pp, 뭐 could have pp, should have pp 다 쓸 수 있습니다. 했었을 텐데, 어, 유감이나 과거 사실에 대해서 유감이나 후회를 나타낸다고 우리 여기 지금 추천 링크 보시면 would have pp, could have pp, should have pp 완벽 정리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미래로 갈게요. 이 미래를 표현한다는 얘기는 내가 미래에 뭐뭐 한다면 아직 일어나지 않은 거예요. 뭐뭐 한다면 뭐뭐 할 텐데를 하기 때문에 동사는 미래 시제 현재 댕기니까 if절에서 현재 동사가 올 거예요. 어, 비가 온다면 그 미팅은 취소될 거야 처럼 이런 여러 가지 이 가정법 미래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 써주고요. 컴마 그 다음에 주절에서는 will 혹은 동사가 되는데, 자, 여기서요. 여러분 이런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모든 문법에도 예외가 있거든요. 음, 시간 조건의 부사절에서 어허 미래가, 그러니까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는 말이 있어요. 아, 공항 도착하면 연락해. 어, please contact me, contact me, 혹은 please ring me, 혹은 please phone me when you will get there 아니고 when you get the airport. Please ring me, please phone me when you reach 혹은 when you get the airport, when you reach the airport처럼 동사를 현재 동사를 써줬단 말이에요. 어, 왜냐하면 너가 공항 도착하는 것이 지금 기정사실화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약간 문법 외적인 부분이고요. 여기 원칙으로 따지자면 가정법 미래는 if 주어 동사 원형, 그 다음에 주절에서는 주어 will 플러스 어, 동사 원형이 되는 거야. 자, 이 연습 문제를 통해서 마지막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저도 이태리어 할 줄 모르고 여러분 중에 이태리어 하는 분도 계시고 안 하는 분도 계실 텐데, 자, 요 상황을 제가 만들어 왔습니다. 내가 이태리어 할 줄 알면 이태리에 근무하겠지. 그쵸? 어. 자, 요 상황을 현재, 과거, 미래로 나눠서 표현해 볼게요. 일단 자, 현재. 내가 지금 있잖아. 이태리어 할 줄 알면 이태리 근무하겠지. 어. 자, 여기서 일단 동사. 이태리를 말하다, 이태리어를 말하다, speak 동사 나올 거예요. 삼 단 변화 아셔야 돼요. speak, spoke, spoken. 자, 그 다음에 근무하다는 보통 통상 work를 쓰니까 work, worked, worked. 요거는 그냥 ed 붙이는 동사가 될 거예요. 자, 요거 한번 써봅니다. If I spoke Italian, I would work in Italy. 이렇게 되는 거예요. Would be working 상관없어요. 음, 뭐 이런 거는 조금 여러분께서 어, 조금 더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있겠죠. 내가 이태리어 할 수 있었으면 과거에 어허, 이태리에도 근무했었겠지. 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이거는 제가 두 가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거는 지금 가정법 혼합 형태가 두 가지가 나오는데 이게 뭔 소리냐면, 자, 여기까지는 맞죠? 내가 지금 과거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거보다 더 한 과거 시제인 had 플러스 피피를 쓴 건 여러분 아실 거예요. 그쵸? If I had spoken Italian. 내가 이탈리아를 말했었으면 나는 이태리에 근무했었겠지. Would have worked. 내가 이태리에 in Italy 근무했었을 거야. 했을 수도 있었을 텐데 뭔가 유감이나 후회를 나타내죠. 이 문장 뉘앙스 자체는 그렇지 않습니까? 어, 이탈리아 근무 내가 그때 있잖아. 이탈리아 공부했었으면 내가 이탈리아 조금 음, 말할 수 있었으면 이태리 갈 수 있었을 텐데 약간 이런 유감이나 후회를 나타낸 거라면, 자, 요거는 뭐냐면요. 지금도 여기서 지금 would가 나왔다는 거는 과거에 내가 이탈리아 했으면 지금쯤도 근무할 수 있었을 텐데라는 약간 과거 현재까지도 혼합을 나타내요. 조금 어렵죠? 자, 그래서 if I had spoken Italian, I would work in Italy. 이렇게 두 가지로 쓰실 수 있습니다. 가정법 미래죠. 어, 내가 어, 훗날에라도 나중에라도 이탈리아 할 줄 알게 되면 그때 이태리에 근무하게 되겠지. 자, 어떻게 할까요? If I speak Italian, 내가 만약에 나중에라도 이탈리 근무하게 되면 I will work in Italy. 난 이태리에 근무하게 되겠지가 됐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가정법 완벽 정리, 가정법을 정리해보는 시간 가져봤는데요. 사실 이런 가정법 말고도 I wish 가정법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은데 어찌됐건 간에 가정법의 기본은 if로 시작하는 문장이고 그것이 시제가 어떻게 변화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께서는 꼭 알고 계셔야 되는데 핵심은 뭐였다? 그렇죠.
하, 내가 말하고자 하는 그 시점의 시제를 한 시제, if절에서 한 시제 뒤로 당겨서 써야 된다. 이것이 핵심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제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 다음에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올게요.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I hope to see you next time. Bye bye.